아, 갑자기 포켓몬 10봉지 에너지가 샘솟는다. 우와, 뛰기도 해. 언덕길에서 뛰기도 해. 대단한 포켓몬 10봉지. 10봉지면 꽤 비싸지. 10,000원이잖아.
근데 오늘 5,000원밖에 없어요.
그래, 그 5,000원은 아껴.
네. 하나씩 생각하고.
아껴서 있잖아. 너 거기 영어학원 다녀오면서 하루에 한 봉지씩 사. 그럼 5일간 행복할 수 있잖아. <laughs> 양들은 다 어디 있는 거야? 와, 여기 꼭대기 올라왔다.
뭐요?
우리 지금 여기 꼭대기 올라온 거야.
응?
이제 여기 능선 타고
내려가면 돼요?
저쪽으로 가서 이제 내려가기만 하면 돼.
무슨 꼭대기라니.
그래서 포켓몬 카드 3봉지 얻었다, 너.
양
4봉지.
이제 400m씩, 아, 1km니까 100m씩 한 봉지였대요.
어? 야, 욕심이 너무 과해. 지금 여기서부터 그럼
아니, 그래도 1000km니까 두 봉지.
1000km 아니고 1000m.
아, 1000m라고요?
1000m 정도 되지.
그러면
그러면은
1km니까
100m에 한 봉지씩?
네.
그러면 이제 한 봉지 되겠다.
그래, 한 번만 네.
아, 나 이제 두 봉지.
응. 시끄러!